뼈는 분해되고 다시 합성되는 과정을 반복하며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. 만약 뼈를 분해하는 파골세포와 뼈를 형성하는 조골세포 사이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골밀도 감소나 골다공증과 같은 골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은 에스트로겐 결핍으로 파골세포의 수와 활성이 급격하게 증가해 골량이 감소하고 골다공증 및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골 관련 질환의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. 현재는 비스포스포네이트라는 약물을 사용해 파골세포의 활성을 억제하여 골 관련 질환을 치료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약물은 골괴사나 비전형적인 골절과 같은 부작용을 동반할 위험이 있어 부작용이 없는 천연물 유래 치료제의 개발이 필요한 실정입니다. 경희대학교 정혁상 교수 연구팀은 골 질환의 치료에 효과적인 두 가지 천연 추출물을 개발하였습니다. 삼릉과 왕불류행은 예로부터 한약재로 사용되던 한약재입니다. 삼릉은 혈전을 제거하고 어혈을 풀어주는 약리작용을 하고 항균 및 항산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, 왕불류행은 혈액순환을 돕고 종기를 제거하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연구팀은 실험을 통해 두 약재에서 얻어낸 추출물들이 골 질환의 치료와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것을 밝혀냈습니다. 실험 결과 두 가지 추출물 모두 파골세포의 분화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었으며, 파골세포의 활동과 관련된 단백질이나 유전자의 발현을 줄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또한 파골세포의 활동을 조절하는 신호 경로를 억제하고 골 흡수를 막아 뼈 밀도가 감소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본 발명은 천연 추출물을 이용해 파골세포의 과도한 활성을 막아 골 질환을 치료하는 기술입니다. 세포에 대한 독성이 없고 예로부터 사용되어 오던 한약재인 삼릉과 왕불류행을 사용하기 때문에 부작용의 위험이 적습니다. 이를 통해 골다공증이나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다양한 골 관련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골 관련 질환의 발병 위험이 높은 폐경기 이후 여성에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본 발명을 통해 기존 약물의 부작용 문제를 개선할 수 있어 골관절 질환 치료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